발을 들이는 거. 자, 그럼 어떻게 몇 번부터 볼까? 음,
이 번부터 봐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그 문법 설명 좀 듣고 그 다음에 독해, 나머지 시간 독해를 좀 하지. 오케이? 자, 여기 이 번 문제는 이거는 음, 뭐 수능에서 좀 수능쯤에서 나오려나? 어, 그렇게 되죠. 예, 일반 문법은 아니고요. 자, 어쨌든 포인트는 뭐냐면은 by the time이 포인트가 되는 거죠. By the time, 아, 아, you finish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음, 요거는 전치사 구가 어떻게 됐냐 그러면 she 그 다음에 이어지는 문장이 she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전치사 구가 어, 뭐처럼 쓰였느냐? You finish, she 이렇게 됐으니까 you finish 뭐야?
You finish요.
You와 finish의 만남 뭐지?
구. 구가 아니라 그건데 그 절이랑 절 받는 절이.
와, 그렇지. <laughs> 절이지. 어? 주어와 동사는 절이지, 줄, 절. <laughs> 구. 어, 겁나 충격적이네.
절, 절, 절.
그래서 이 주어와 동사를 묶음으로 하는 기본 단위는 절인데 이 절이 두 가지로 나뉘어지지.
주절이랑
음, 그렇죠. 주절이랑
수식, 수식절.
헐! Oh my God.
아, 전치사절 아니네. 아, 맞다, 맞다, 맞다.
와, 이거 <laughs> 주절과 종속절.
아, 네, 알죠, 알죠.
어. 그러면은 주절과 종속절을 가르는 기준은 뭐라 그랬어? 뭐가 있고 없고다? 뭐가 있고, 있고 없고다? 거기 지금 녹화되는지 한번 봐줄래?
아, 되고 있어요.
되고 있어?
아닌가? 아, 되고 있어요.
음. 주절과 종속절을 가르는 기준.
아, 그거 알았는데. 그게 있어야죠. 그 접속사.
그렇지. 어느 거야?
접속사가 있는 게 종속절.
그렇지. 어. 접속사의 유무다 그랬지. 접속사. 자, 그러니까 여기 지금 by the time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you finish 이렇게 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뭔 얘기냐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컴마 주고 그 다음에 she blah blah 이렇게 들어와 버렸기 때문에 결국은 이 종속절이라는 거는 주절 없이는 못 쓰는 게 종속이라는 것 자체가 주절에 종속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단독 플레이는 안 된다. 그건 알고 있어?
네.
음. 그러면은 결과적으로는 얘가 by the time이 이 전치사 구가 접속사 기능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전치사 구가 접속사 역할을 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음,
아, 접속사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렇지. 아, 그래서 이게 이제 그래서 you finish하고 얘하고 이렇게 되니까 얘가 주절, 얘가 종속절. 이렇게 된 구조인 거야. 어? 그래서 이 전치사 구가 접속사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경우는 이거는 뭐 이제 예외적인 경우이기 때문에 많이 볼 수가 없었던 거지. 그러다 보니 일단은 이제 절에 대한 지금 이제 절 자체에 대해서 그렇게 에, 날카로운 반응을 안 했기 때문에 뭐 이것 때문에 뭐 헷갈리지는 않았을 것 같아.
이것 때문에 아니고 A, B, C, D 거기서 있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laughs> 어, 그러니까 절에 대한 이 개념이 서 있었으면 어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었지. 음.
아,
어, 그 다음 단계는 아, 그 다음 단계는 아 이거 접속사로 쓰였나 보다. 뭐 이제 이것까지 갈 수는 있었고. 그러면은 by the time이라는 게 이게 이제 뭐냐? 어? 뜻이 뭘 것 같아? By the time의 뜻.
많이 쓰지 않을까요? 아, 아 그건 by the way인가?
그렇지. By the way. 어쨌든 간에 그거고.
By the time.
음.
뭐뭐 할, 할 시간
By the time. 그렇지. 뭐뭐 할 즈음
때 즈음
에는 이렇게 돼. 어. 뭐뭐 할 즈음에는 뭐뭐 어, 할 때쯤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어? 그러면은 어, 그러면 이제 답이 뭐가 돼야 되겠어? 얘 자체에 그런 뜻이 있어. 그러면 뭐뭐 할 때쯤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위를 의미가 있죠.
그렇지. 그렇게 되니까 두 개는 날아가는 거지. 뭐랑 뭐.
From이랑 would.
그렇지.
Would도 근데 위로 과거.
그러니까 과거잖아. 어쨌든 시제는.
아, 과거니까.
아, 이거는 이제 미래 시제가 와야 되는 거지. 응? 그래서 이 by the time이라는 아, 이 전치사 구가 가지고 있는 거. 첫 번째는 역할 conjun- conjunction, conjunction. 어, 그러니까 미래 시간. 어, 그냥 when이 아니고 미래 시간. 음, 미래 시간의 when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 요거 하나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
예. 그 다음에 전치사구가 아, 예외적으로 conjunction, 접속사로 쓰인다는 거. 그 두 가지를 지금 이제 알고 있냐 모르고 있냐, 이거는 뭐 그 문제였던 거야. 그래서 걔하고 호응이 돼야 되니까.
C하고 D 중에 D를 골라야 돼요.
음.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제 완료형을 쓸 것이냐 아니면은 저거를 음, 현재 시제를 쓸 것이냐인데, 완료형이라는 거는 언제 에, 현재는 그러니까 will하고 현재고 will have pp 그렇게 되는데 완료형은 언제냐? 뭐 그러니까 뭘 담아내느냐, 완료형은 기본적으로 have 피피니까 기본적으로 얘가 담고 있는 거는 동사의 성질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동사의 성질은 시간과 관련된 동사 성질, 시간과 관련된 거. 동사는 시간을 나타내잖아, 영어 동사는. 그거 알아, 몰라?
과거,
그렇지. 과거, 현재, 미래 이거를 동사가 받아주잖아. 그러니까 동사의 기능 중에 이제 이 시간 개념, 이거는 오롯이 그거를 묻는 문제. 아, by the time 이렇게 돼 있으니까 벌써. 그래서 시간 기능. 그러면은 have 피피라는 얘기는 몇 개의 시간대가 존재한다는 거야.
과거랑
어, 그렇지. 그러니까 음, 두 개의 시간대를 가지고 있다는 거지.
과거부터 현재까지 지금.
두 개의 시간대. 오케이? 음. 자, 그래서 이제 두 개의 시간대가 와야 되느냐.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보니까 앞에 어, read her story. 그래서 read her story. 어, 무슨 뜻이야?
그녀에게 이야기를 읽어줘.
그러니까 이거는 언제야? 시간이. 지금이지. 근데 보니까 will이 붙었잖아. will이. 이렇게 되면은 현재와 언제?
지금
미래라는 두 개의 시간대를 받아주는 게 필요하다. 아, 그래서 답은 뭐가 된 거야?
C?
답은 C라고? 두 개의 시간대라니까. 그렇지. D가 돼야 되지. have 피피가.
그럼 will be coming은 뭐만 받아주는 거예요? 미래만 받아주는 거예요?
그렇지. 그거는 그냥 be come, will be. 그러니까 be 자체를 놓고 보면은 시제가 언제적 시제인 거야. be 자체. 현재 시제잖아. 근데 will have come 하면은 미래에다가 그 다음에 현재와 어떻게 되는 거야?
현재에서부터 미래까지 쭉 해요.
음. 그렇지. 어, 하게 되는 상황. 아, 그러니까 요게 이제 전제가 그렇게 된 거지. By the time you finish 이렇게 끝날 때쯤 되면은 이렇게 되는 거잖아. 끝날 때쯤이면 아, 그녀가 진정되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 끝날 때쯤이면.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한국어 자체로 놓고 보면 판단하기가 상당히 어렵지. 어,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이 완료형이 갖는 두 가지 시간대에 대한 거를 어, 그거를 이제 음, 마치 뭐, 어? 방정식 풀듯이 이렇게 맞춰 넣어야 되는 거지. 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이 문제는 단골로 나오는 거, 완료형 문제. 그래서 많이 나와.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배점 비율도 높고. 어. 왜냐하면 한국어에서는 이런 식으로 뭐 두 개의 시간대를 가지고 쓰거나 이렇게 하면 다 부사로 처리해 버리거든. 예. 그러니까 설명을 들어도 완전히 와닿지 않는 거지. 음. 고로 익숙해지는 방법은 이제 그런 원서들을 읽거나 어, 하여튼 영어 문장을 읽을 때 어, 몇 개의 시간대를 담아낼 때 완료형을 쓴다는 거.
두 개, 두 개의 시간.
그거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한 번.
음.
열여덟 개 해야 돼요.
Wow.
한 번.
Thai cuisine. Have you ever tried? 여기도 또 완료형으로 물었네. 완료형 질문은 이렇게 되는 거지. Have가 조동사기 때문에, 완료 조동사기 때문에 그 조동사가 있는 경우에는 의문문은 조동사가 앞으로 가는 거 알지? 그래서 Thai Thai cuisine before 이렇게 물었잖아. 음. 그러니까 말인즉슨은 이전에 이전에 그 태국 요리 Thai cuisine, cuisine 이게 요리 그 알아 몰라?
몰라요. 요리.
이걸 찾아보라 그랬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쌤이 미친 듯이 <laughs> 다 말을 뱉었는지 엄청난 후회가. 뭐야? Where is my phone? 아, 오케이. 그래서 요거는 이제 태국 요리를 얘기하는 거야. 태국 요리를 이전에 먹어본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그러니까 이거는 완료형 문제가 아니고 of가 왔으니까 of의 품사 뭐야?
of의 품사요?
어.
전치사.
전치사인데 어, type of food 이렇게 돼 있구나.
아,
어, 그러면은 전치사의 목적어는 type이 왔네. 그래서 봤더니 어 이거는 관사, 그 다음에 지시형용사 that, such, 그 다음에 수량형용사 some 이렇게 왔네. 그래서 이제 음,
such type.
such type,
뭔가 느낌이 such
음, such type의 뜻이 뭐야?
such type 이런 그러니까 such가 이런 앞에서 말했던 거와 비슷한 계열의 종류.
그렇지. 아, 오케이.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such.
음, 틀렸어, 근데.
네?
답은 틀렸어.
<laughs>
<laughs> 어? 어. 뜻은 그러하니 맞는데, 음, 이런 종류, 그지? 이런 종류를 얘기하는 게 맞는데, 근데 요거는 이제 such보다가는 that이 맞는 거지, that이. That도 그 뜻이 되잖아. 어? 그러한 요리 하면은. That도 그러한 종류의 요리 이거가 된다.
Such는 쓰면 안 되니까.
자, 오케이. 아주 좋은 질문이야. Such는 그러한이 되려면은 기본적으로 음, 요거 요 구조를 취했어야 되는 거야.
Such as. 아, such요.
아, such a.
그러면은 a가 안 들어오고 such 명사는 못 쓰는 거예요? 아니면 아, 그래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제 such 어, 그 사이에 어, a를 넣어주고 어, 이러한 종류 이렇게 할 때. 음.
Such.
그러니까 바로 수식은 안 하는 걸 원칙으로 하지. 어, 물론 뭐 그 사람들이 이제 쓸 때에는 에, 약간 뭐 자기는 마음대로 쓰니까 이거는 지금 문법이라는 거는 사실은 뭐 절대 규칙이라고 할 수는 없어. 그냥 범용의 어, 범용의 규칙이니까. 근데 뭐 원어민이 쓰고서는 어쩔래 뭐 이렇게 나오면은 뭐. <laughs> 근데 그거는 이제 그 못 배운 원어민들이 그렇고 <laughs> 제대로 교육을 받은 원어민들은 아, 이 가산명사 이게 그러니까 항상 뭐 그렇다기보다는 이 타입 그랬으니까 타입 어 타입이라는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에 이제 가산명사가 올 때 가산명사.
가산명사가
어, 셀 수 있는 거.
아, 셀 수 있는.
어, 음, 카운트가 되는 명사지. Count noun이 올 때에는 a를 넣어줘야 된다. 아, 그러니까 불가산 명사가 올 때에는 쓸 수가 있고.
음, 돈 이런 거.
그렇지. 어, such money 그런 더러운 돈 뭐 이렇게 <laughs> 오케이? 필요 없어. 뭐 영화의 한 대사에서 그렇게 하잖아.
Fond of가 뭐죠?
Be fond of. Be fond of는 요거는 그렇지.
구 아니에요?
요거는 중학교 구 아니야? 중학교 구 같은데 be fond of.
모르겠
아, 몰라? 아. <laughs> 이거 약간 뭐 망조 같은 느낌이 <laughs> 갑자기. 네.
구.
너무 너무 오래 안 하긴 했어, 문법을. 음,
근데 금방.
그렇지.
Be fond of가 무슨 뜻이에요?
Be fond of는 이거는 like의 의미잖아. Like.
아, 뭐뭐와 같이?
<laughs> 아니 아니 동사.
아, 좋아하다.
어, <laughs> 좋아하다. 머리를 너무 굴리면 안 돼. 어? Love. 뭐뭇을 좋아하다. Be fond of.
Fond of.
이거는 그냥 중등 숙어 같은데? 음, 기본 숙어입니다. 그래서 yes, I'm particularly be fond of 음, that type of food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that과 the가 또 헷갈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such는 의미상으로는 되는데 가산명사일 경우에는 이거를 붙여줬어야 된다. 이거 이해됐지? 음. 가산명사일 경우에는 붙여줬어야 되는데 안 붙였기 때문에 틀린 거고, 이 that과 the는 요거는 이제 어, 뭐, 이, 뭐, 조상관계라 그래야 될까? 어, 어족으로 따져봤을 때, 어족으로 따져봤을 때, that에서 the가 파생된 걸로 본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관사인데, 관사. 음. 관사라는 거는, 어, 역할이 뭐야? 관사의 역할.
명사, 명사나 대명사.
음, 대명사가 아니고 명사 앞에서만 쓰지.
명사 앞에서 <laughs> 아니, 명사 앞에서
아, 이거. 어, 그 명사를
수식이를 하지만
두드러지게 만드는 거지, 두드러지게. 어? 관이라는 게 이제 모자관자. 음, 그러니까 예전에 왕관을 생각하면 되는 거지, 왕관. 어, 어, 그래서 특별하게 만들어 주는 건데, 그러면은 여기 the를 써버리면 the type을 쓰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 태국 요리 중에서 어떤 요리, 특별한 요리를 뭐 얘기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어, Korean food, do you like Korean food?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do you like 김치찌개? 뭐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야. 어.
한 개 보통.
그렇지. 어. 그러니까 뭐 대표성을 띠는 어, 음식으로 뭐 어, 김치찌개, 어, 된장찌개 뭐 이렇게 얘기했을 때 음, 그럴 때는 이제 the를 쓸 수가 있는 거지. 근데 여기서는 지금 태국 요리 전체에 대한 걸 물어봤잖아. 그래서 태국 그 그러니까 such는 사실 뭐 의미상으로도 그렇게 되면 맞지는 않지. 어떠한 종류인지가 종류에 대한 얘기는 없었으니까. Right? 어. 특히 근데 이제 이거 that은 되는 거지. That은. The는 이제 그러니까 너무 좁아지는 거고. 어. That이 좀 더 그러니까 such는 말 그대로 어떤 앞에 종류가 이제 좀 나왔었으면은 자연스럽게 받아줄 수가 있었는데. 그리고 물론 이제 이 구조도 맞았어야 되는 거. Some은 이거는 뭐 아예 어, 고려 여지가 없었나 보지.
네?
Some.
Some은 어울리지가 않는 것 같아요.
음. 아, 전체적으로 음. 어떤 약간 이런 뜻이기 때문에 아, 맞지가 않지. 그 다음
사 번, 오 번은
어. tabs 문법. 음. Tabs 문법 뭐.
육 번.
오케이. <clears throat> I heard the national swimming team has a rigid uh, practice schedule. Yes, their coach, their coach가 주어로 들어왔고 동사가 뭐야? Yep, okay, trains. Trains니까 um, B, D는 날라가야 되고 어, A, C 중에 하나가 이제 남게 되는데 trained. 그 다음에 뭐가 와야 돼? 코치가 훈련을 시켰다는 거 아니야, 훈련을.
네.
그러니까 당연히 목적어 와야 되니까 them이 와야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시간, 부사. 그래갖고 for six hours every day. 시간, 시간 부사 나열. 어, for 둘 다 뭐 A도 for every day 였고 C도 for every day니까 이거는 뭐 특별히 문제가 안 되고 목적어, 그러니까 훈련의 대상이 목적어 them이 왔어야 되는 거니까.
어, 왜?
근데 이거를 뭘 왜
아이고, 그냥 모르겠어요. 저는. A랑 C에서 고민하다가 그 예전에 그거 있지 않았어요?
어,
수여동사 있잖아요.
아,
수여동사 간목 직목 나올 때 직목이랑 간목 위치 바꿀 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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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구나.
그거랑 헷갈렸는데.
음, 이거는 수여동사가 아니었죠. 음.
그다음에 팔 번.
Do you have any idea why Alice is still working at the factory? I don't know. She blah blah easily find a better job. 그러니까 앨리스가 어, 왜 at the factory 그 공장에서 still working 여전히 어, 일하고 있는지. 이거 have any idea는 이거는 어, no의 의미야. no의 의미.
아니야.
어, I I don't have an, I, any idea 이렇게 되면 나는 몰라 뭐. 어. So do you have any idea? 이렇게 되면 알고 있어? 이유를 알아? 뭐 이렇게 이제 why? 어, 그랬으니까. 그랬더니 이제 I don't know. She 그 다음에 easily find a better job. 그러니까 어, 직장을 더 나은 직장을 쉽게 구할 수 있을 텐데 뭐 이렇게 되는 얘기잖아요.
네.
음. 그러면 이제 요거는 이 서법 조동사의 의미의 강도, 이거는 어 제일 약한 게 뭐라 그랬어?
제일 약한 거.
여기 지금 나온 것 중에 제일 약한 게 may.
A.
그 다음이
Needs to.
Needs to. Needs to는 이거는 서법조동사에는 안 들어가는 건데 의미가 뭐야?
뭐뭐를 필요로 한다.
뭐뭐 어, to 이하 할 필요가 있다지. To 이하 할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강한 게
could랑 must 중에 근데 뭐가 강한지, must가 더 강하죠.
must가 정점이 들어가 있지. Must will로 끝이 나는 거지. 아, 그것도 잊어버리고?
아니, 아니 아니.
음.
대충 느낌은
어, must will. Will은 이거는 뭐 추측 자체를 용납하지 않는. 어? I will next year. 음, how old are you? 아, 그러니까 그거는 그러면은 you will sixteen 이렇게 되잖아. You will sixteen next year. 이거는 뭐 바꿀 수 있어, 없어? 그러니까 어, 그래서 will은 어, must보다가 더 강하다. 불변의 사실. Understand? 아, 뭐 그런 식으로 어, 분류를 해 봤을 때 음, 여기서는 그러니까 must must 그러면 이제 뭐야? 이거는 I don't know. 그러니까 이건 지금 어, 추측의 내용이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 나도 몰라 그랬으니까. I don't know 이러고 시작했잖아. 그러니까 어, 나도 모르겠어. 글쎄 말이야. 어? 더 좋은 직장을 구할 수 쉽게 구할 수 있을 텐데 왜 그러지? 뭐 이런 얘기죠.
May 아니에요, 그래서 may 골라.
아, may 있었어? 음. 요거는 그 음, 이거는 이제 could를 써야 되는데. 음. 그러니까 가능성을 얘기하는 거잖아, 가능성. 응? 뭐 할 텐데 이렇게 가능성. 어. 그러니까 이 must나 need to 이거는 이제 추측이란 말이야. 추, 그 의무란 말이야. 의무. 해야 돼. 뭐 이런 얘기거든. 어, 뭐뭐 할 필요가 있어. 뭐뭐 해야 돼. 이래갖고 의무의 느낌이고, 어, may는 이거는 추측이고,
추측이다.
음, may는 어, 추측이고. 그러니까 쉽사리 구할 수 있을 텐데 이렇게 한국어로는 똑같아. <laughs> 근데 문제는 뭐냐 그러면 이거를 어, native들이 들었을 때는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가?
가능성.
그 말 자체가 may를 써버리면 듣는 입장에서는 어떤 느낌을 받는다는 거야. 추측이라는 거는. 쉽사리 더 나은 직장을 음.
그러니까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뭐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게 되니까 어, 쉽사리 그러면 지금 이 얘기는 어, 거의 좀 확신이 있는 거잖아. 어, 그러니까 may보다가는 어, 좀 더 강한 어, 확신이 들어가야 되고 그래서 could다. 그래서 그게 이제 세밀하게 구분하면은 could는 가능성이기 때문에 쓴 거고 must나 needs to는 의무를 나타내는 거니까 이거는 뭐 의무는 아니니까. 그 다음에 may도 추측을 할 문제가 아니라 어, 아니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이게 조금 이 여기서 이제 약간 헷갈릴 수는 있지. 왜냐하면 뭐 할 수 있을 텐데라고서는 했을 때 가능성과 추측이 엄격히 구별이 안 된단 말이야, 한국어로는. 어. 근데 영어는 그거를 구분을 해놓고 있단 말이야. 어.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런 조동사, 조동사 문제가 이게 의외로 많이 틀려. 그러다 보니까. 어. 오케이.